원시 공산제, 고대 노예제. 자, 이번에는요, 대외 정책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이 대외 정책은 어떤 모습들이 있었을까 한번 볼 텐데요. 자, 다시 한번 19세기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대내적으로는 뭐 세도정치, 삼적의 문란이 있었다고 했죠. 대외적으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서세동점의 시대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서양 세력이 동쪽으로 밀고 들어오는 상황. 이 상황이 바로 19세기였습니다. 자, 그리고 서양 세력들이 지금 뭐 영국이나 뭐 이런 나라에 막 중국이 막 지금 들어와가지고 통상 뭐 이것 때문에 막 이슈가 벌어지고 막 그런 시점이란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 우리나라의 지금 이양선, 이 달을 이자예요. 모양이 다른 배들이 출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도 갔다가 일본도 갔다가 그 사이에 있는 우리나라도 온 거죠. 그래서 뭘 요구하는 거예요? 통상하자고 하는 거예요. 서양 사람들은 와가지고 통상을 통해 가지고 돈 좀 벌겠다. 이런 목적도 분명히 있었단 말이죠. 또 하나의 어떤 다른 목적이 있다면 식민지에 대한 관심도 있었고, 그죠? 그리고 옛 왕릉을 파면 귀한 보물이 있다. 뭐 이런 나쁜 생각이죠. 예, 이런 생각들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었고, 어쨌건 이 서양 사람들이 지금 눈에 불을 켜고 이 동양으로 지금 몰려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자, 흥선대원군 집권 시에 이 통상수교, 통상하자, 물건 좀 사고 팔자 라고 하는 그런 주장들, 그리고 외교 맺자라는 건데, 흥선대원군의 정책은 통상수교 거부 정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중국도 지금 영국에 의해서 강제로 문이 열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일본도 지금 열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 속에서 좀 공포감이 있었던 거예요. 이 서양인들이 몰려 들어와 가지고 어떤 만행을 저지를지 모른다라는 어떤 공포감 분명히 있었죠. 그러면서 흥선대원군이 처한 정책이 통상수교 거부 정책, 거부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 자, 우선 1866년에 병인 박해가 있었어요. 자, 여러분들 우리 앞에서 배웠습니다. 그 종교의 성장 과정 속에서 서학, 천주교가 유입되었고 자체적으로 천주교 신자들이 늘어났다. 정조 때 신해 박해, 윤지충, 그 부모님 제사 지내는 이 건 이슈 때문에 박해가 있었지만 뭐 소수였다가 정조가 죽고 나서 신유 박해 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었다. 이때 정약용, 정약전이 귀양 가는 그런 배경이 여기서 나온 것이다라고 했잖아요.
다시 한번 큰 천주교 박해가 있었는데요. 이게 바로 병인 박해입니다. 병인년에 일어난 천주교 박해라는 것인데 이 과정에서 프랑스 선교사들이 함께 처단됩니다. 프랑스 선교사들이. 프랑스인이 죽은 거야. 우리나라에 와가지고 선교 활동을 하고 있었던 프랑스인들이 같이 죽은 거예요. 천주교 신자들과 함께. 자, 이 사실이 이제 알려지게 됩니다. 프랑스에 알려지게 되면서 프랑스인들은 대노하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1866년에 또 한 번 이슈가 벌어집니다. 이 병인박해가 벌어진 바로 그 해예요. 뭐냐면 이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라는 게 벌어집니다. 이건 미국 배예요. 미국 배가 평양에 들어옵니다. 제가 이야기했잖아요. 지금 막 해안선에 막 이양선들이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그런데 그 이양선 중에 이 제너럴 셔먼호가 들어와 버린 거예요. 그것도 대동강을 타고 쑥 평양까지 들어왔습니다. 평양이 어떤 곳입니까? 이 조선에서 한양 다음으로 큰 곳 아니겠습니까? 거기 쑥 들어와 버린 거예요. 자, 이때 평양 감사가 누구였냐면 박규수입니다. 박규수. 박규수 들어봤는데? 네, 들어봤죠. 앞에서 임술농민 봉기가 일어났을 때 안핵사로 파견되어 가지고 이 문제를 좀 해결해야 되겠다라고 해서 삼정 이정청을 건의했던 인물. 이 제너럴 셔먼호에 타고 있었던 그 선원들이 밤이 되자 배에서 내려가지고 그 민가를 덮칩니다. 덮치면서 난동을 부리는 거예요. 이 소식을 접한 박 교수가 아, 얘네들 가만 놔두면 안 되겠구나. 그러니까 잘 좋게 해서 보내려고 했는데 들어와가지고 지금 이런 만행을 보이니 그냥 보내면 안 되겠네 라고 해서 박 교수 이하 평양 군민들이 이 제너럴 셔먼호를 불태워버립니다. 당연히 그 배 안에 타고 있었던 미국 선원들도 죽게 되겠죠. 이게 바로 1866년에 있었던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라는 거예요. 자, 이 소식이 또 미국에 알려지게 되겠죠. 어떻겠습니까? 이 미개한 것들이 감히 우리 아메리카인들을 이렇게 나오겠죠. 자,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1866년에 이렇게 병인박해와 제너럴 셔먼호 사건이 동시에 일어나게 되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 제국주의 세력들이 반응을 보이게 되죠. 바로 1866년 그 해에 이제 프랑스가 쳐들어옵니다. 그게 바로 병인 양요예요. 다 66년도입니다. 지금 순서는 병인박해, 제너럴 셔먼호, 그 다음에 병인 양요 순서입니다. 여기 순서인데 프랑스가 쳐들어옵니다. 병인 양요입니다. 이게. 예. 이 병인 양요가 펼쳐지게 되는데 어디로 쳐들어왔냐면 강화도로 쳐들어와요. 이 강화도라는 곳이 어떤 곳이냐면 전근대 시기만 해도 대부분이 이제 이 북쪽에서 쳐들어오거나 동쪽에서 쳐들어오잖아요. 전근대 시기는. 그때 강화도는 어떻게 보면 최후의 보루. 항상 여러분들 왜 그 정묘호란 벌어졌을 때도 이 조선 인조가 강화도로 가잖아요. 병자호란 벌어졌을 때도 또 강화도로 갈 때 막혀가지고 남한산성으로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강화도는 하여튼 최후의 보루예요. 고려시대 가면 뭐 잘 아시겠지만 몽골 쳐들어왔을 때 강화도에서 항전하지 않습니까? 강화도는 늘 그런 곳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근현대로 들어오면서 강화도는 어떤 곳이 되냐면 최전선이 됩니다. 마지막 보루가 아니라 최전선이 됩니다. 왜냐하면 거기를 통해 가지고 서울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요. 옛날에는 이게 말을 타고 들어오는 그런 루트였기 때문에 강화도가 마지막 보루였다면 이제 배를 타고 들어온다고요. 배를 타고 이제 한양에 들어와야 되니까 그 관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최전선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싸움들이 주로 강화도에서 벌어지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강화도로 지금 쳐들어옵니다. 그런데 이게 뭐 프랑스의 이 포와 배가 장난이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포는요, 이게 어떻게 되냐면 퓨, 예, 포를 쏘잖아요. 퓨 쏘면은 이게 배를 맞추잖아. 그럼 배를 맞추면 꽝 터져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퓨, 꽝 이게 아니라 효과음이 퓨, 쿵이에요. 안 터져요. 쇳덩이를 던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배에 타격을 해가지고 구멍을 내어가지고 가라앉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런데 프랑스의 포는 그렇지 않아요. 프랑스의 포는 퓨, 꽉 화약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터지게 됩니다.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사정거리. 우리는 사정거리 짧아요. 그런데 프랑스 포는 굉장히 길어요. 그리고 조준이 돼요. <laughs> 이러니까 이게 처참한 거죠. 이게 게임 자체가 되질 않는 거예요. 굉장히 큰 피해를 많이 보면서 강화도가 결국은 넘어가게 되는 것이죠. 자, 이 넘어간 이 강화도를 되찾기 위해서 또 우리 조선인이 또 싸웁니다. 결국 어떤 그런 계속된 저항 속에서 이 정족산성을 지키고 있었던 이 양헌수 부대가 대승을 거두게 됩니다. 이 정족산성, 강화도의 정족산성의 대승을 거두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한성근, 문수산성을 지키고 있는 이 한성근, 이 부대가 또 이 서울로 들어갈 수 있는, 여기는 지금 이제 김포 쪽이에요. 그러니까 강을 건너야 돼. 강화도에서 건너서 김포 쪽으로 가야 되는데, 여기가 뚫리면 그냥 바로 한양으로 올 수 있는데 이걸 또 막아내요. 막아내면서 프랑스 군대가 이 한양으로 들어가는 걸 막아냅니다. 그리고 양헌수 부대 또 승리. 그러니까 양헌수, 정족산성의 양헌수 부대와 이 문수산성의 한성근 부대가 막아내면서 더 이상 프랑스가 한양 쪽으로 진격할 수 있는 루트를 확보하지 못하게 된 거예요.
결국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프랑스는 불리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서 결국 철수하게 됩니다. 자, 근데 이때 이 프랑스인들이 무슨 짓을 했냐면 이 강화도의 규장각, 여러분들 그 정조 때 규장각을 만들잖아요. 창덕궁 내에 만들잖아요. 그거 말고 또 귀중한 어떤 문서나 어떤 왕실의 어떤 도서 이런 것들을 그래도 또 위험하니까 또 다른 곳에 또 보관을 해놨어요. 그곳이 바로 강화도입니다. 그래서 바깥 외자, 바깥에 있는 규장각, 그래서 외규장각이 강화도에 있었는데 이 프랑스인들이 들어가 봤는데 우와 뭐야, 딱 봐도 이게 굉장히 뭔가 대단한 것처럼 보였던 것 같아요. 의궤 같은 거 펼쳐보면 정말 그 색색으로 정말 얼마나 그 비단에 쌓여가지고 색색으로 얼마나 자세하게 그림이 쫙 펼쳐집니까? 자기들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되게 좋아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 들고 가고 다 가져갈 수 없으니까 나머지는 다 불태워버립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제 외규장각 도서를 약탈을 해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그 박병선 박사라고 계십니다. 이 박병선 박사의 그 목표는 딱 하나였어요. 분명히 프랑스가 이 병인양요 때 훔쳐갔던 이 외규장각 도서, 의궤가 있을 텐데 이걸 찾아와야 되겠다라고 해가지고 그 프랑스 국립도서관, 네, 여기에 이제 취업을 하신 것이죠. 취업을 해서 거기서 계속해서 그걸 찾는 거예요. 네, 찾는 과정에 그거 찾기도 전에 어마어마한 걸 발견했는죠. 그게 뭐였냐면 직지심체 요절을 발견합니다. 직지심체 요절은 현존하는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금속 활자본. 이걸 먼저 발견하게 되죠. 근데 이 직지심체 요절은 약탈해 간 건 아니에요. 이건 어떤 그 정식 루트를 거쳐가지고 프랑스에 넘어간 겁니다. 그리고 나서 그것뿐만 아니라 계속 또 찾는 거야. 찾다가 드디어 의궤를 발견해냅니다. 발견해내고 우리나라에 알렸죠. 예, 그래서 이제 그거 이제 반환받는 과정에서 KTX <laughs> 프랑스 떼제베, 예, 그 기술 우리가 그럼 수용할 테니까 의궤랑 바꾸자. 직지심체요절과 의궤. 직지심체요절과 의궤가 다 이 박병선 박사와 관련이 있다라는 거 봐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1868년도에 또 한 번의 이슈가 벌어졌습니다. 강화도에서 이렇게 프랑스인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정말 조정이 좀 부글부글했을 거 아니에요. 그 부글부글하고 있는 이 조정에 다시 한번, 야, 이거 양놈들, 이거 금수만도 못한 놈들이구나 라고 하는 사건이 하나 벌어져요. 그게 뭐냐면 1868년도 2년 뒤에 오페아르트라는 독일인이 남연군묘 도굴을 시도합니다. 남연군이 누구냐면 흥선대원군의 아버지예요. 그러니까 고종의 할아버지야.
돌아가셨지. 그래서 묘가 어디냐면 충청도 덕산에 있어. 예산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들. 예산. 덕산에 있어. 이 독일인 오페르트가 바로 이 흥선대원군이 실세니까 흥선대원군의 아버지의 시신을 탈취해서 이걸 가지고 협상을 하겠다는 생각을 한 거예요. 오페르트의 남편도 보고 싶어요. 실패합니다. 여기 있는 이 덕산에 있는 그 백성들이 진짜 이 짱돌 던져가면서 그 밤에 진짜, 왜냐면 이 물때가 이제 빠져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 삽질을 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많지가 않았거든요. 근데 계속 돌멩이 날라오지만 그래도 결국은 이제 도망가게 되는 것이죠. 근데 이 사실이 알려졌으니 조정이 어떻겠습니까? 와, 얘네들이 이런 애들이었구나. 어? 부모님 그 저 묘 털어가지고 이런 것들로 이게 협상하려는 이런 말도 안 되는 인간들이구나라는 게 각인되었겠죠. 그런 과정에서 드디어 이제 또 1871년도에 이 제너럴 셔먼호 사건으로 미국인들이 죽었다고 했잖아요. 그 미국인들이 미국이 쳐들어오게 됩니다. 이게 바로 신미양요예요. 자, 똑같이 마찬가지로 강화도로 들어옵니다. 강화도로. 예, 한양 쪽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강화도로 들어오는데 뭐 싸움의 양상은 같습니다. 예, 프랑스의 그 부대를 막아내기도 버거웠지만 미국의 부대를 막아내기도 버거울 수밖에 없죠. 더군다나 이 미국은 여러분들 그 앞에 그 뭐 남북전쟁이라든지 또 인디언 숙청 뭐 이런 걸 통해서 정말 이 전쟁에 정말 아주 그냥 숙련될 대로 숙련된 그런 부대였거든요. 물론 이제 광성보에서 어재연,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인물들 기억하셔야 돼요. 병인양요에서는 양원수, 한성근, 신미양요에서는 어재연이 활약을 했습니다. 광성보에서 어재연이 활약을 했는데 정말 중과부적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또 대장 깃발, 이 숫자가 수가 대장 숫자예요. 그 대장 장수 숫자, 그 장수 숫자 그 깃발이 들어가 있는 걸 또 미국이 가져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거 이제 해군박물관에 전시해 놓고 있다가 우리나라한테 역시 이것도 임대 형식으로 돌려는 주어가지고 지금은 우리가 일단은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신미양요가 이제 끝나고 나서 이 대원군이 전국에 비석을 세웁니다. 이게 바로 척화비예요. 야, 너희들 이제 알았지? 이 서양인이 어떤 존재인지 알았지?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포탄 들이밀면서 사람 죽이고 아버지 무덤 파가지고 시신 탈취해가지고 이걸로 지금 협상하려는 이런 야만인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따라서 이들과 좋게 사이좋게 수교하자라고 하는 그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이건 매국이다. 이건 나라 팔아먹는 짓이다. 라고 하는 척화비를 딱 세워가지고 전국의 통상수교 거부 의지를 알리게 되는 모습들을 보이게 됩니다.
정말 격동의 시기입니다. 네, 이제까지 그 전 근대 시대에서 근대로 넘어오는 그 경계선에 흥선대원군 정부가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정말 별의별 사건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과연 이 흥선대원군 최익현의 탄핵 상소를 통해서 물러나게 되고 고종정부가 들어섰는데 이 고종정부는 과연 어떤 모습으로 이 격동의 시기를 풀어나갈까요? 다음 시간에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